안녕하십니까. 4.25 블라디보스톡 1차 정상회담을 중심으로 이번 주의 정세를 돌아보겠습니다. 블라디보스톡 1차 조러 정상회담은 21세기 초 오늘 김정은 시대라고 불리는 오늘 우리 민족 조선반도 한반도를 중심으로 전개되고 있는 새로운 국제질서 수립이란 틀에서 조러 정상회담을 보아야 옳다고 생각합니다. 세상에서 흔히 말하는 북이, 북한이, 조선이 먹고 살 길이 없어서 경제 문제에서의 다급한 상황 때문에 러시아의 품으로 달려가서 마치 먹고 살 길을 찾기 위한 어떤 그런 모습으로 조로 블라디보스톡 1차 정상회담을 보는 대부분의 시각은 조로 1차 정상회담을 보는 틀에서 많이 벗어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조러 정상회담은 21세기 새로운 국제 질서를 만들어가는 그 노정에, 그 과정에 남다른 인류사적, 우리 민족사적 의의를 갖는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국제관계에서 뿐만 아니라 인류사 그 어느 시대를 돌아보아도 국제관계는 누가 누구에게 시혜를 베풀고 그 상대 국가를 배려하기 위해서 선의를 베푼다고 하는 그런 측면에서 보다는 모든 것이 힘의 관계, 힘의 질서에서 전개되고 있지 않습니까? 조러 정상회담 또한 러시아가 북을 돕기 위해서라기보다는 핵전략 국가 대 핵전략 국가로서의, 전략 국가로서의 조선과 러시아가 동북아와 유라시아 대륙을 중심에 둔 21세기 전 지구적 국제질서를 내다보면서 서로의 국가적 이해, 서로가 보는 미래의 국제질서를 목전에 두고 조선과 러시아가 어떤 역할을 할 수 있는가를 대등한 위치에서, 동등한 위치에서 함께 머리를 맞댄 그런 회담이었습니다. 하노이 2차 회담이 결론을 맺지 못하고 일정한 의미에서 중단됐기 때문에 조선이 다른 길을 모색한다고 하는 어떤 그런 측면보다는 김정은 위원장이 올 초에 신년사에서 밝힌 새로운 길이라고 하는 그 새로운 길은 조선 역사, 조선민주인민공화국 탄생 뒤 그 전 기간 그랬듯이 누구에게 의존해서 자신의 살 길을 찾는 것이 아니라 오로지 자신의 힘에 기초해서 이웃 관계도 하고 오로지 자신의 힘에 기초해서 자신의 미래를, 자신의 운명을 결정짓는 그 대원칙에 기초해서 조미 관계도 하고 조중회담도 하고 조로회담도 갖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민족의 근본에는 민족의 숙제인 분단의 문제가 놓여져 있습니다. 그 분단의 문제는 조미 관계라고 하는 이 미국이 우리 민족에 관계하면서 발생한 우리 민족의 비극입니다. 우리 민족의 평화로운 평화적 방법으로 자주적 방법으로 통일이라고 하는 대전제를 근본에 두고 남북관계를 비롯해서 조미관계, 한미관계, 조로관계, 조중관계 등등을 들여다보아야 옳다고 생각합니다. 25일 회담 직후에 푸틴 2차 북경 BRI 국제포럼에 참가하죠. 1대1로 국제포럼에 참가한 푸틴 대통령은 북경에서 26일 시진핑 주석과 함께 정상회담을 갖습니다. 그 정상회담에서 김정은 위원장이 직접 참가하지는 않았지만 우리는 조중러 삼각 북방동맹이라고 하는 이 조중러 간에 공고화되고 있는 전략적, 군사적, 정치, 경제 연대, 동맹 관계를 중요하게 들여다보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미국 중심의 서방 중심의 500년 세계 질서가 더 이상 지탱될 수 없는 일극 중심의 독재 질서가 아니라 상호 존중과 평화 공존과 공동 번영에 기초한 새로운 국제 질서를 만들어가는 과정에 우리 민족이 주체로 나서는 러시아, 중국과 함께 반제 자주 사회주의를 중심에 둔 이 세 나라가 새로운 21세기 새로운 국제 질서를 만들어가는 데에 하나의 연대 협력을 중심에 두고 하나의 군사 전략, 경제, 정치 공동체로 새롭게 탄생하는 측면에서 이번 조러 1차 정상회담을 돌아보아야 옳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